21세기에 대중적인 주택이 된 콘도는 언제부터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일부에선 여전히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지만 현 시대엔 25% 이상이 콘도 생활을 경험했을 만큼 무척이나 대중적이면서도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콘도 생활의 장단점보다는 왜, 언제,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구체적으로 그 역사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콘도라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무엇일까요? 빌딩입니다. 탑을 연상케 하는데, 그렇다면 메소포타미아 문명 속에 있었던 지구라트로부터 그 기원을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 걸까요? 이집트에선 피라미드가 오벨리스크가 나타나고 도시 곳곳에선 여러 형태의 건물들이 세워졌습니다. 이렇듯 높이 올리는 탑이나 빌딩의 차원에서 콘도의 기원을 찾자면 이처럼 고대 시절까지 올라갈 수 있겠으나 최소 두 가구 이상이 거주하는 다가구 주택이라는 특수성을 감안하여 살펴볼 때 바벨론 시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건물 소유주가 1층 주택을 판매하고 2층은 여전히 그 소유권을 유지했다고 하는 4000년 전 고문서에서 그 증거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붐이 일어난 시기는 로마 시대입니다. 도시의 인구가 늘어나면서 부족한 주택을 해결하고자 생겨난 것이라는 겁니다. 그때 콘도미니엄이라는 용어가 생겼는데, 이는 라틴어로 두 단어인 cum, 함께라는 의미와 dominium, 소유권이라는 의미의 합성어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증거로 뉴욕의 브루클린 박물관에 전시된 BC 434년에 작성된 것으로 보이는 파피루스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콘도미니엄, 아파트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 토지 부족을 해결하고자 다가구 구조의 개별 단위 소유를 허용하는 법을 통과하였다는 내용입니다. 그 후 세입자에 대한 규칙과 공동구역 유지를 위해서 필요한 경비 등에 관한 내용도 있습니다. 공동구역이라 함은 예를 들어 부엌 등을 의미했습니다. 그렇다면 현대적 개념의 콘도는 언제 어디서 시작되었을까요? 한국에선 분양 아파트라고 불리우는 콘도의 정의를 위키피디아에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콘도는 여러 유닛으로 나누어진 빌딩 구조로서 각각 유닛은 각자 별도 소유하고 공동구역은 함께 공유한다. 아파트처럼 지어진 주거용 콘도는 정원, 복도 및 그 외 여가시설인 수영장, 볼링장, 테니스 코트가 있으며 이는 소유자들이 함께 공유하며 유지관리한다. 임대 아파트와는 달리 콘도는 개별 소유되며 소유자는 복도, 통로, 엘리베이터 등을 함께 공유한다. 이 현대적 개념의 콘도가 실제로 나타나는 시기는 19세기입니다. 뉴욕시의 8개 단위의 다가구 주택으로 지어진 1881년을 처음이라 하지만 법적 기틀은 20세기 중반에 비로소 마련되었습니다. 그래서 1960년 솔트레이크에 지어진 그레이턴 매너를 최초로 보고 있습니다. 반면 온타리오주에서는 1967년에 법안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를 계기로 토론토에선 락폴트 그룹의 버트 윈버그가 저층 건물로 욕 콘도미니엄 1을 1968년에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저렴한 주택을 건설한 선구자였으며 그때 건설한 프로젝트 중에 하나인 알비언 로드에 있는 렉스데일이 지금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 당시 1300 스퀘어 피트 36평 유닛이 2만 불에 거래되었으며 대략 59개의 유닛이 있었습니다. 진정한 의미의 콘도인 11층 고층 건물은 1969년 민토에 의해 오타와에 등록되었습니다. 당시에는 머큐리 홈이라고 불렸으며 이를 처음이라고 봅니다. 20세기에 인구가 도시로 집중되면서 라이프 스타일도 바뀌게 됩니다. 젊은 세대들은 편의시설 및 교통이 편리한 도시로 당연히 몰리게 되고 그곳에 세워진 콘도는 인기를 끌 수밖에 없게 됩니다. 1970년대 단독주택의 가격이 오르면서 고층 콘도는 저렴한 주택의 대안이 되어 매입자가 늘게 됩니다. 그러자 1970년대 후반에는 부실한 건축과 과잉 생산이라는 부작용을 낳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1980년대에 들어서 새로운 양상이 나타납니다. 그동안 저렴한 주택이라는 콘도에서 탈바꿈하여 럭셔리한 고급 콘도로 온타리오 호수가 내려다 보이는 기가 막힌 전경에 건축을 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수요가 다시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1990년 들어서면서 경기가 침체되기 시작하자 바로 토론토의 콘도도 미분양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로 인해 가격이 30%까지 하락하게 되면서 이때 콘도는 사는 즉시 바로 가격이 떨어진다면서 투자는 아니다라는 선입견이 자리 잡게 됩니다.
그 와중에도 건설회사에서는 공장을 개조하여 로프트 형식으로 설계하게 되고 일부에선 인기를 얻고 있었습니다. 2000년대에는 10배가 넘는 유닛수가 완성되면서 재정 문제가 소송으로 이어지는 위기를 겪게 되는데 이는 세계적으로 금융위기 시기였기에 더욱더 그랬습니다. 2010년에 들어서면서 경제가 회복되자 또다시 콘도 시장이 들썩이게 되었습니다. 급기야는 최근에 콘도가 투자자의 최대 관심 대상이 되었고 건설업계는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사는 순간부터 가격이 하락한다는 그 선입견은 완전히 사라지고 서로 앞다투어 분양을 받고자 장사진을 이루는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2020년대에는 팬데믹과 더불어 금리 인하 정부 정책으로 인하여 더욱더 주택시장으로 투자자들이 몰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보너스를 주면서까지 분양해야만 했던 건설사가 이자는 배짱을 부리게 되는데요. 처음에 분양했던 가격보다 더 올리고자 일반적으로 계약을 파기하기도 합니다. 1, 2년 전에 down pay deposit을 예치하고 지어질 콘도를 오매불맹 기다리던 입주자들은 갑자기 기가 막히게 됩니다. 그 사이에 오른 가격으로 새로 계약을 하든지 아님 다른 콘도를 찾아야 하는 겁니다. 아직까지 이에 대한 법안이 없으므로 속수무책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건설사만 탓할 수도 없습니다. 그 사이에 오른 자재비와 인건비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하니 말입니다. 그래서 건설하는 시공사를 잘 선택하는 것도 이와 같은 피해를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됩니다. 현재 토론토에서 나름 괜찮은 10개의 콘도 개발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물론 유해 개발사들이 콘도만 짓는 것은 아닙니다. 이 중에서 트라이델이나 멘케스는 워낙 많은 콘도를 시공하여 친숙한 이름이며 name value 있는 개발자입니다. 이렇듯 현대 콘도의 역사는 60년이라고 할 수 있으니 어찌 보면 그리 길지 않은 역사라 하겠습니다. 이 짧은 기간 동안 엄청난 발전을 거듭하였고 현 시대를 사는 우리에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렌트로 살든 아니면 주인이 되든 한 번쯤은 경험해보는 주택입니다. 향후 어떻게 변화가 계속될지 무척 궁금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사진은 토론토 유명 잡지 맥클린의 1976년에 실렸던 콘도입니다. 광고처럼 보이죠? The Masters Condominium이라고 불리는 이 콘도는 1974년에 지어졌으며 그때 가격은 대략 5만에서 8만 불대였습니다. 크기는 평균 1500 square feet, 40평 내외입니다. 꾸준히 주인이 바뀌면서 지금도 현대식으로 업데이트되어 거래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매물로 나온 유닛을 소개해드리자면 3개의 침실, 3개의 화장실, 사이즈는 1700 square feet, 대략 47평 유닛이 현 매매가가 74만 달러, 대략 7억 원 선에 나와 있습니다. 관리비는 1600달러, 대략 150만원 선이고 여기엔 전기, heating, 에어컨, 물세, 심지어 TV 케이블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